주변이 이렇게 북적거리긴 꽤 오래간만이네.
창밖을 보라, <laughs> 창밖을 보라. Headshot!
고정이
Headshot! Nice. 해도 해도 함부로 오면 죽는다 너. 나 말했다. <laughs> 원숭아, 이제 함부로 오면 안 돼, 주노한테. 어, 대망의 이십 시즌이 열렸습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 자, 맞아. 주노 뭐 스킨 나온다 그러지 않았나? 에? 야, 지렸다. 어? <laughs> 어, 이거는 씨, 안 살 수가 없는데? 어, 이걸 사서 바로 그냥 달리자. 아, 이거 이, 이 정도 해야 되네. 어, 바로 살게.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와, 어, 오만 원이 안 아, 아니, 안 아깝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아깝지만, 어, 덜 아깝다. 이거 뭐야, 이거는? 링거 아니야? 아, 주스구나. 어, 너무 이쁘지, 얘들아. 아이, 깜짝이야.
스킨값 충전.
뭐야.
새 시즌 랭커 가보자.
아이고, 코코님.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어, 한번 볼게. 이야, 너무 이쁘다. 어. 아, 그리고 이, 너무 이쁜. 어, 아이, 이게 보시면은, 어, 표정 보시면 아시겠죠? 지가 귀여운 줄 아는 거야. 어? 지가 이쁜 줄 아는 거지. 어. 자, 헤드샷 어떻게 됐나 볼게요. 아! 오랜만이다, 친구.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센데? 잠깐만, 이게 맞아? 어, 지금 몸이 이 정도거든? 근데 헤드는? 아니, 야, 너무 센데? 아니, 이렇게까지 세다고? 헤드샷을 이렇게 줘버린다고? 맞아, 이거? 아니, 고속 블러스트에도 적용되는 거 아니지, 설마? 아니! 아니! 이거 맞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생각 없이 버프한 것 같은데? 이거 행성이의 존재를 어, 블리자드가 모르는 건가? 응, 행성이 깝치는 거 보니까 <laughs> 오늘 또 개 털릴 것 같다, 그지?
주변이 이렇게 북적거리긴 꽤 오래간만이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모임은 우리가 찾아낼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어, 이렇게 야, 들썩들썩 거릴 수도 있다. 한겨울이 왔다.
이제 시작하자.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자. 오호! 오호, 귀여워, 귀여워. 어, 야, 너무 귀여운데? 자, 본격적으로 이십 시즌 어, 버프된 헤드샷이 생긴 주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손을 좀 풀어볼게. 손이 안 풀렸거든, 아직. 와, 헤드샷!
놈들이 보인다.
아니 딜이 순간순간 엄청 들어간다니까? 어, 일반전 한 판만 더 해볼게.
항상 경계해.
Dreamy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you know.
정신을 놓고 있으면 살리기 힘드니까.
Headshot! <laughs> 방금 봤어요? 어, 캐서디가 앞으로 굴러가지고 트레이서 죽임. <laughs> 아, 개웃기네. 끝까지 밀리지 말자, 제발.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와, 끝까지 안 밀렸다.
제대로 못 들어서.
<laughs>
난 아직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총잡이라고.
헤드샷! 먹어주시면서 하이퍼링 주시고요. 아니 그걸 이게 헤드샷이다 임마들아! 아, 좋았죠? 와, 야, 중, 야, 순간적으로 헤드샷 딜 들어가는 거 봤어? 어, 헤드샷 재밌다. 그리고 야, 상대팀에도 주노 나왔죠? 어, 주노가 슬슬, 어, 같이 있어지는 건가 봅니다. 야,
석양이 친다.
와, 이거죠? 이거 살리네 또. 이게 헤드샷이다 임마. <laughs> 야, 헤드 진짜 센데 얘들아? 어? 아니 농담이 아니고 진짜 세. 이게 익숙해지니까. 어, 근데 주노 지금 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진짜로. 어, 농담 아니고. 음, 해보니까 알겠네. 어, 이거 하나는 꼭 알고 가십시오. 어, 주노 지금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 딱 봐도 좋아졌네요. 어, 딜 넣는 게 전부 다 세요. 아, 그지? 상황 끝났고. 와, 씨, 헤드샷 너무 달콤하고. 아, 미안.
이게 헤드샷이 생긴 주노다잉. 주노를 이제 우습게 보면 안 된다고. 아씨. <laughs> 너무 신나버렸죠? 뭐야 이거? <laughs> 대나무 헬리콥터! 나이스. 근데 일단 케어가 좋잖아. 아, 나이스. 광고 하나. 광고 하나!
유튜브 읍 제 심장에 침입하시다니 보고 사과받으러 생방 처음 오셨대요.
유튜브 제 심장에 침입하시다니 보고 사과받으러 생방 처음 오셨대요.
빨리 사과하세요.
빨리 사과하세요.
아, 누가? 어, 누가요? 어, 여러분들. 윽! 제 심장에 침입하시다니! 어, 제 심장에 침입하시다니 보고, 아니, 사과 받으려고 오셨으면 사과 해드려야지.
한평생도 모자라겠죠?
윽! 죄송합니다. 됐죠? <laughs> 음, 사과 받으러 오셨다니까 사과 해드려야지.
죽을래요?
<laughs>
죽을래요.
이제 아플 텐데? 어? 그래야.
이쪽이에요.
덤벼 보시던가. 에이, 오리사 안 터지죠. 아이고.
여기에요, 여러분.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아이고. 아이고.
발사할 준비됐어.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궤도에 온 걸
어, 이런 펄사가 진짜 크다니까. 어. 헤드샷. 깔끔. 아, 너무 좋고요 지금 주노. 이게 헤드샷이 있고 없고가 어 이제 뭐 뭐 그냥 그렇게 차이 심하겠어. 주노 어차피 힐만 해야 되는데 어, 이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체감이 엄청 달라요. 어, 어제랑 오늘 그냥 오버워치 체감이 엄청 달라. 음 제가 이제 뭐 주노 출시 후에 주노만 했지 않습니까? 어 제가 다르다고 하는 거면 진짜 다른 겁니다. 주노 나오자마자 주노만 했거든요. 와! 아, 오늘 어 너무 좋다. 기분이다. 한 번만 더 하자. 아싸! 어, 이 맵이 왜 좋은 줄 아십니까? 어, 심지어 지금 수비잖아. 왜 좋은 줄 알아요? 어, 이거 예상하면 천재. 이걸로 갈 수 있다는 거. 빠밤 빠바바바밤 빰 빠밤 빠바바바밤 빰 빠밤 빠바바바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안녕하세요. 오, 사.
애쉬 형님 미쳤다.
벤데타 니가 그렇게 강하니? 하이퍼링 헤드샷.
잠금 해제.
유아이오칠공팔칠 님 슈퍼챗 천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슈퍼 챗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우리 그 썸네일 좋아하시는 분 아닌가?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넌 이미 죽어있다 임마. 여기 여기 돼지. 어, 뭐지? 이게 헤드샷이지. 왜 죽는지 모르는데 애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주노가 정말 도와줬습니다. 어, 애들이 다 죽어나가고, 와, 나도 죽어나갑니다. <laughs> 주노의 언덕. <laughs> 진짜 시원하지 않니 얘들아?
궤도에 온 걸
살릴게 그냥.
일어나세요.
샷. 우리 탱커 안 죽어요. 헤드샷 아프지? 아, 헤드 달달하다. 어? 어, 달달해요잉. 그동안 못 느꼈던 띠디딩 다 느껴보자. <laughs> 헤드샷 파티! 너무 깔끔하고요. 어, 렉 걸렸어? 로드호그 머리 계속 때리는 게 의미가 아예 없진 않습니다. 이 궁도 빨리 차기 때문에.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이거 무조건 밀어야 돼! 궁 잘 켰다. 나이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어, 이게 바로 온천물.
여기에요, 여러분. 괜찮으세요? 이쪽에 저기에요.
밀었다! 아닌가?
크게 달려봐요.
밀었다! 나이스! <laughs> 아, 깔끔 깔끔. 아, 이 하이라이트도 너무 이뻐. 아, 다이아 이까지 바로 직진? 잠깐만, 바로 가자. 헤드샷!
헤드샷!
정확히 있어요.
나이스. 해도 해도. 아, 근데 기본 체급이 그냥 좋아졌다. 아, 주노가. 뭐지 이거? 어?
속도를 내볼까요?
함부로 오면 죽는다 너? 나 말했다. <laughs> 원순아, 이제 함부로 오면 안 돼, 주노한테. 아!
이게 달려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하이파링! 아, 주노, 지, 아, 예, 캐리코 진짜 안 된대. 나이스, 잡았구나. 어디야? 와, 이씨! 아, 야, 벤데타 개세긴 하다. 어, 벤데타 개세긴 하네, 진짜. 어, 빨리 퇴근해서 주노 하고 싶다. 그러니까 다들 그럴 것 같아. 음, 사실 저도 오늘 펄레 벌 왔거든요. 아, 응, 까비. 야, 그래도 오늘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다. 군. 여러분들 디코에서 만나요. 우리 연말 파티 같은 어, 계획도 좀 같이 짜보자. 디코 안 오신 분들 디코 와주시고요. 오늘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치직 친구들. 아, 나가시기 전에 팔로우 그리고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행성이 그림 게임 티비 시작한다. 오전 열 시 아침부터 기분 좋게 오후 여덟 시면 다시 만나 또.